조용히 진행되다가 발견되면 이미 늦은 병. 하지만 생활 속 작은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병. 오늘은 식도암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식도암은 우리 몸에서 음식이 지나가는 통로인 식도에 생기는 암으로 초기에 뚜렷한 증상이 없어 조기 발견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일상 속 습관을 조금만 관리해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뜨거운 음식을 피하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은 국물이나 차를 아주 뜨겁게 먹는 습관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뜨거운 음식은 식도 점막을 반복적으로 자극해 염증을 일으키고 그 염증이 오랜 시간 쌓이면 암세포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식사할 때는 김이 날 정도로 뜨거운 국이나 음료를 바로 마시지 말고 이십삼 분 정도 식힌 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기다림이 식도를 지켜줍니다. 둘째, 흡연과 과음을 피하는 것입니다. 담배 연기 속의 발암물질은 식도 점막에 직접적인 손상을 줍니다. 또한 술은 점막을 자극하고 특히 술과 담배를 함께할 경우 식도암 위험은 십 배 이상 높아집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의 음주도 습관이 되면 위험합니다. 금연과 절주는 식도암 예방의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과일 채소 섭취입니다. 비타민 A, C, E 같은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막고 점막을 보호합니다. 매일 식탁에 색이 다른 채소 다섯 가지를 올려보세요. 예를 들어 브로콜리, 토마토, 당근, 시금치, 파프리카처럼 다양한 색의 식재료가 좋습니다. 또한 가공육이나 너무 짠 음식은 피하고 대신 통곡물과 신선한 음식으로 바꾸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넷째, 규칙적인 식사와 체중 관리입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식사나 과식은 위산이 역류해 식도에 부담을 줍니다. 위산 역류가 반복되면 식도 점막이 손상되고 결국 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루 세 끼를 일정한 시간에 먹고 식후 바로 눕지 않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특히 식사 후 이 시간은 눕지 말고 가벼운 산책으로 소화를 돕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검진과 경고 신호의 관찰입니다. 삼킬 때 통증이 있거나 음식을 삼키기 힘들고 체중이 급격히 줄어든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사십 대 이후에는 내시경 검사를 십이 년에 한 번씩 받는 것이 좋습니다. 조기 발견은 치료율을 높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식도염이나 역류성 질환을 방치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반드시 소화기 내과 전문의에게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다이어트나 민간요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의학적 근거에 따른 치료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뜨겁지 않게 먹고 술과 담배를 멀리하며 채소와 과일을 풍부하게 섭취하고 규칙적인 식습관을 지키는 것, 그리고 이상 신호가 느껴지면 바로 전문의를 찾는 것, 이 다섯 가지가 식도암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본 영상은 의료적 조언이 아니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전문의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